영국 헤이스팅스의 어느 부둣가. 오빠, 우리 결혼하자. 그리고 한국에서 신혼생활 시작해. 이 부둣가의 한 커피숍에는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를 주고받는 영국 여성과 한국인 남자가 있습니다. 둘은 사진 한 장을 바라보며 대화를 나누다가 갑자기 영국 여성이 청혼을 하고 한국을 가자는 말을 하는데요. 얼마 후 한국에 도착하여 착실하게 가정을 꾸려나가던 영국 여성이 한국행을 결심하고 임신까지 포기한 이유가 드러나면서 그녀의 부모님과 남편은 큰 충격을 받게 됩니다. 도대체 그녀에게는 무슨 사연이 있었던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남자와 결혼해 한국에서 살고 있는 영국 여자 스칼렛이라고 합니다. 제가 한국인 남편을 만나게 된 것은 10년 전 영국 헤이스팅스의 한 부둣가 커피숍에서였습니다. 저는 당시에 부둣가 커피숍에서 근무를 하고 있었고 남편은 손님으로 온 것이었죠. 당시 남편은 선박 엔지니어로 영국에 일을 하러 온 상태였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감정 없이 알바생과 손님 그 이상 이하도 아니었어요. 하지만 이 남자는 오전 오후 하루에 두 번씩 제가 일하는 커피숍에 들러 커피를 주문했습니다. 그것도 여러 근무자들 중에서 유독 저한테만 말이죠. 그러다 보니 저도 자연스럽게 이 남자에게 관심이 갔어요. 그렇게 한 달 정도 커피숍을 방문하던 이 남자는 저에게 쪽지 하나를 건네주었는데 쉬는 날 식사를 같이 하자는 내용의 쪽지였습니다. 저는 거절할 수도 있었지만 왠지 이 남자가 싫지 않았어요. 그렇게 식사 자리를 가지고 지속적인 만남을 이어갔고 자연스럽게 사귀는 사이로 발전했죠. 사실 저는 이때가 제대로 된 첫 번째 연애였어요. 부모님이 워낙 보수적이시고 틀에 박힌 사고방식을 지니신 분들이라 웬만한 남자들은 소개를 시켜주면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모두 불합격이라면서 연애를 시작도 못 해봤죠. 그런 부모님의 밑에서 자란 저는 말대꾸 한 번 없이 순종적으로 살아왔습니다. 그런 제가 스스로 그런 일을 벌였다는 게 지금 생각해도 믿기지가 않습니다. 선박 엔지니어로 일하는 한국인 남자친구와 만남을 가질수록 점점 더 깊은 사랑의 감정에 빠져들었습니다. 처음 제대로 시작한 연애여서 더 뜨거웠던 부분도 있었지만 부모님 외에 이렇게 저를 사랑해주고 배려해주며 챙겨주는 사람은 없었기에 특별한 감정을 느끼고 있었고 하루하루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러다가 부모님 몰래 6개월 정도 만남을 가졌을 때 문득 저는 이 남자와 결혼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 남자는 한국인이었고 언젠가는 저를 떠날지도 모른다는 막연한 생각이 들어서 내 남자로 확실히 도장 찍고 싶은 마음이었죠. 그런데 부모님 몰래 한국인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던 것은 다른 이유가 있었는데요.
한국인 남자친구는 저보다 10살 연상이었고 이미 결혼 경력이 있었으며 아내가 사고로 세상을 떠나면서 두 딸을 혼자 키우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저에게는 이런 점들이 결함으로 느껴지지 않았죠. 오히려 두 딸을 위해 이렇게 먼 타국에까지 와서 돈을 벌려고 하는 모습이 엄청 책임감 있고 멋있어 보였습니다. 제가 이 남자와 결혼을 결심했던 이유도 이런 책임감 있는 모습 때문이었어요. 오빠, 우리 결혼할까? 아이들 데리고 와서 같이 영국에서 살면 어떨까? 나도 계속 일할 거고 생활이 더 안정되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해? 갑작스런 결혼 이야기에 남자친구는 잠시 당황했고 긍정도 부정도 하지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여러 가지 현실적인 문제들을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저 또한 갑작스럽게 말은 꺼냈지만 은근히 신경 쓰이는 부분들이 많았죠. 다만 남자친구가 이혼 경력이 있다거나 아이가 있다는 사실이 문제가 되는 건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 남자를 사랑했고 오롯이 저의 편이 되어주고 늘 책임감 있는 그이의 모습에 존경심마저 들었으니까요. 이 남자는 저라는 여자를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주었습니다. 이런 남자는 제 인생에서 두 번은 없을 것 같다는 느낌을 받았죠. 그런 확신이 들었음에도 제가 마음에 걸리는 것은 딱 한 가지였습니다. 바로 저의 부모님이었죠. 고지식한 부모님을 어떻게 설득하느냐가 제일 문제였습니다. 남자친구를 사랑했지만 만에 하나라도 부모님이 극구 반대를 하시면 저 또한 어쩔 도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역시 남자친구도 그런 부분들을 걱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스칼렛 부모님이 나를 좋아하실까? 이혼남의 아이까지 둘이나 있는데 말이야. 좀 걱정되네. 이렇게 걱정만 해서는 아무것도 변하는 게 없다며 일단 부딪혀보자고 남자친구를 설득했죠. 결국 남자친구도 결심이 섰는지 저희 부모님을 만나 뵙자고 하더라고요. 먼저 약속 장소는 집이 아닌 외부의 조용한 식당으로 선택했습니다. 아무래도 집에서 만나 뵙게 되면 평상시에 보수적인 부모님의 생각이 그대로 드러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낯선 곳에서 만나면서 부모님에게 의외의 반응을 만들어내고 싶었거든요. 나름대로 저와 남자친구가 머리를 맞대어 아이디어를 짠 결과였습니다. 약속 시간이 되었고 남자친구는 약속 장소인 식당에 먼저 와 있었고 저는 부모님을 모시고 식당에 도착했습니다. 아예 부모님에게 남자친구에 대한 정보를 전혀 말씀드리지 않은 상태여서 그런지 처음에는 적잖이 놀라셨죠. 남자친구가 외국인인 줄도 몰랐고 한국 사람인 줄은 더더욱 몰랐으니까요. 그럼에도 생각보다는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분위기였습니다. 이대로 우리의 결혼이 잘 성사될 줄만 알았죠. 뭐? 초혼이 아닌데다가 딸이 둘씩이나 있다고? 게다가 스칼렛 너보다 10살이나 많은 남자라니. 오늘 들은 얘기는 못 들은 걸로 하지. 오해하지는 말게나. 나는 인종차별 같은 건 전혀 없는 사람이니까. 입장을 바꿔서 생각해보게. 자네 딸이 나와 같은 상황이라면 허락하겠나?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부모님의 반응은 완전히 냉담했습니다. 초반에 그 좋던 분위기가 무색할 정도로 말이죠. 남자친구의 나이 얘기를 하자 더 놀라시더라고요. 언뜻 보기에는 동안이라서 그 나이대로 보이지 않았으니 그럴만도 했죠. 부모님이 이런 반응이면 더 이상 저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으실 게 뻔했습니다. 과거에도 이와 비슷한 일이 있었는데 너무 완강하게 나오셔서 그 얘기에 대해서는 말도 꺼내보지 못했거든요. 그렇게 부모님은 일찍 자리를 떠나셨고 저 또한 남자친구에게 저녁에 보자는 말만 급하게 남긴 채 부모님을 따라 집으로 들어갔습니다. 집으로 가는 도중에도 분위기는 가시방석이었습니다. 무거운 분위기 속에서 부모님과 저는 아무런 말도 하지 않았죠. 내가 과연 부모님을 설득시킬 수 있을까? 한 번도 부모님의 말을 거스른 적이 없던 내가? 최악의 경우 내가 과연 남자친구와 이별을 할 수 있을까? 집으로 가는 동안 오만 가지 잡생각이 다 들었습니다. 집에 도착한 부모님과 저는 한바탕 전투를 벌였습니다. 그래봐야 제가 일방적으로 당하는 쪽이었지만 말이죠. 하지만 이번에는 저도 최대한 발악을 하긴 했습니다. 아빠, 엄마, 우리 오빠는 생각하시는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성실하고 착하고 무엇보다 저를 끔찍하게 사랑하는 사람이라고요. 재혼이면 어때요? 딸이 있으면 어때요? 저는 자신 있어요. 제 친딸처럼 키울 수 있다고요. 제가 언제 부모님 뜻을 거역한 적 있나요? 이번에는 제발 제 의견을 존중해 주실 수는 없으세요? 말대꾸 한 번 없던 제가 조목조목 말대꾸를 하기 시작하자 부모님도 꽤나 당황하셨습니다. 하지만 이내 정신을 차리시고 근엄한 표정으로 침묵을 지키셨죠. 집안에는 한바탕 태풍이 몰아쳤고 저는 냉랭한 분위기 속에서 남자친구를 만나기 위해 밖으로 나갔습니다. 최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떨치고 긍정적인 분위기를 만들려고 서로가 노력했지만 쉽지는 않았죠. 다소 침묵이 흐르고 어색해진 분위기에서 남자친구는 처음으로 저에게 사진 한 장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에 있는 두 딸과 함께 찍은 사진이었죠. 그리고 저는 그 사진 속에 있는 남자친구의 딸을 보고 반드시 이 남자와 결혼을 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결혼 후 영국이 아닌 한국에서 살아야겠다는 생각도 했죠. 오빠, 사실 우리가 어린애들도 아니고 다 큰 성인이잖아요. 굳이 우리 부모님의 허락이 있어야 결혼할 수 있는 것도 아니란 말이죠. 물론 축복받으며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것만큼 좋은 것도 없겠지만 불가피하게 그런 상황이 힘들다면 다른 방법도 생각해야 할 것 같아요. 저는 지금까지 한 번도 저희 부모님의 뜻을 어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성인인데도 저희 부모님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건 아닐까 생각해요. 하지만 이번에는 저도 절대 지지 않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빠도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죽기 살기로 마음을 다잡고 남자친구와 의기투합하여 부모님과의 전투를 다시 시작했고 의외로 손쉽게 승리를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그토록 두텁고 강력해 보이던 부모님의 장벽은 생각보다 쉽게 허물어져 버렸죠. 아마도 그동안 제가 과할 정도로 순종적이었던 탓에 이번에는 부모님도 꽤나 당황을 하셨던 것 같았고 제가 진심인 것을 아시고 결혼을 허락하신 것 같았습니다. 그렇게 저희들은 다행스럽게도 부모님의 축복을 받으며 결혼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한국으로 가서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에도 부모님과 살짝 언쟁이 생겼지만요. 한국에서의 생활은 아주 행복했습니다. 처음에는 어린 두 딸들이 너무 어색해하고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아 조금 힘들긴 했지만 말이죠. 물론 지금은 많이 좋아졌습니다. 어느 날 저희 부모님이 한국에서 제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다며 저희 한국집을 방문하신 적이 있었어요. 맛있는 한국 음식들을 대접했고 여러 한국 문화들을 접하게 해주었더니 처음 와보는 한국임에도 엄청 흡족해 하셨습니다. 저와 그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전까지는 말이죠. 스칼렛, 결혼을 한 지도 벌써 5년째인데 왜 아이 소식은 없는 거니? 김서방도 벌써 나이가 반백살은 다 되어가잖니. 가질 수 있을 때 가지는 게 좋아. 나중에 후회한다. 남편의 나이까지 들먹이며 말씀을 하시는 거 보니 은근히 아이를 바라는 눈치였어요. 그에 대한 저의 대답을 들으신 부모님은 아주 오랜만에 또다시 저에게 불같이 화를 내셨습니다. 저희는 사실 아이를 가지지 않으려고 해요. 남편은 가지자고 했지만 제가 그러지 말자고 설득을 하는 중이고요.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장담은 못하겠지만 지금은 피하고 있어요. 아시겠지만 저는 소라와 주희를 제 친자식처럼 생각하고 키우고 있어요. 이 아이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는 새로운 아이를 가지고 싶지는 않아요. 혼란을 주고 싶지 않으니까요. 저조차도 태어난 아이와 두 딸을 차별하지는 않을까 자신이 없어요. 제 말을 들은 부모님은 끝내 제 고집을 꺾지 못하시고 다시 영국으로 돌아가셨죠. 저에게 있어서 소라와 주희 두 딸은 저의 친자식이나 다름없었습니다. 애초에 그런 마음으로 키우기 위해 한국으로 온 것이었고 단 한 번도 제 친자식이 아니라는 생각을 한 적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두 딸의 마음을 얻기까지는 꽤나 오랜 시간이 걸렸던 게 사실입니다. 두 딸이 어린 나이였지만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사리 분별을 하는 정도였기에 갑자기 생긴 외국인 엄마를 받아들이기 쉽지 않았겠죠. 그러다가 어느 날 소라와 주희의 생일에 생일상을 차려서 축하를 해줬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두 딸이 어안이 벙벙한 표정을 지으며 놀란 토끼가 되는 거 아니겠어요? 알고 보니 딸들은 어릴 때부터 아빠가 외국에 돈을 벌기 위해 다니면서 할머니 손에 키워졌는데 여태껏 단 한 번도 생일 잔치를 해본 적이 없던 거예요. 그날 이후로 서서히 저에게 마음을 열기 시작했고 어느 순간부터는 저에게 엄마라고 부르며 진심으로 엄마로 대해줬어요. 저는 그 감격스러운 날을 잊을 수가 없답니다.
그렇게 스스럼 없는 친모녀 사이가 되었던 어느 날 막내딸이 저에게 물었습니다. 단칸방에서 힘들게 살 걸 알면서도 왜 아빠와 함께 한국으로 왔느냐고 말이죠. 그게 궁금하니? 실은 영국의 어느 부둣가에서 처음으로 너희 아빠가 너희들의 사진을 보여주었단다. 그때 이 사람과 반드시 결혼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했고 한국에 와서 살고 싶다는 생각도 했지. 사진 속 너희들의 표정이 꼭 나를 원하는 것 같았거든. 우리에겐 엄마가 필요해 라고 말하는 것 같았어. 우리 정말 대단한 인연이지? 지금까지 한국의 특별하고 감동적인 소식을 전하는 월드맵튜브였습니다. 영국 여성 스칼렛의 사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인생의 긍정적인 변화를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